두 복소수를 더하거나 빼거나 곱하거나 나눈 어떤 식에다가 켤레 복소수 빨간색 막대기를 딱 만들어내면 그 막대기는 각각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각각 막대기를 한 거나 마찬가지다. 그리고 오른쪽으로 공식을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는 왼쪽으로도 정리를 여러분 할 수 있어야 됩니다. 각각의 증명 과정은 Z1이라는 애를 A 플러스 BI로, Z2라는 애를 C 플러스 DI로 여러분 세팅해서 이렇게 식에다 집어넣어 본 다음에 왼쪽 식과 오른쪽 식 같은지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이렇게 한 가지로 정리를 하고 문제풀이를 한번 가볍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렇게 두 개가 공통인수가 보이고 이것도 두 개 다 공통인수 보이니까 1번과 2번을 따로 떼가지고 1번을 알파 바로 묶어보면 알파 바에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식이 되겠죠. 2번식 이렇게 두 번째 거, 네 번째 거가 공통인수가 베타 바니까 베타 바로 묶어내면 역시나 알파 플러스 베타가 됩니다. 순서는 제가 반대로 바꿨어요. 묶고 나서 보니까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공통인수가 눈에 보이죠. 그러면 역시나 묶고 나면 알파 바 플러스 베타 바가 됩니다. 알파 플러스 베타가 여러분 왼쪽에서 가볍게 알파 플러스 베타가 정리가 되죠. 얼마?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i야. 그래서 사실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i와 마이너스 1 플러스 3i로 요 오른쪽에 정리된 부분, 요 부분을 어떻게 생각할 수 있다? 알파 플러스 베타의 바. 제가 오른쪽으로 암기를 하면 왼쪽으로 돌릴 수도 있어야 된다고 했습니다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? 계산을 하면 1 플러스 9 해서 정답 10이 되겠죠. 역시나 여기서 참고 a 플러스 bi랑 a 마이너스 bi를 곱하면 여러분 어떻게 된다? 그냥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된다 라고 복소수 여러 번 공부하고 나면 이 정도 암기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두 번째 문제 보통 이렇게 z와 z bar가 섞여 있는 여기와 여기 z와 z bar가 섞여 있는 식은 z라는 애를 a 플러스 bi라 하자. 이렇게 세팅을 하고 먼저 가는 거죠. 그럼 z bar가 자연스럽게 a 마이너스 bi가 되고 식에다가 또 대입을 하면 이런 식이 완성이 되겠죠. 이걸 전개를 하면 단순 전개는 그냥 제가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실수 부분, 실수 부분끼리, 허수 부분은 허수 부분끼리 계산을 해주면 이렇게 식이 완성이 될 겁니다. 이제 뭐가 남았는지 아시겠죠? 실수 부분은 4고 허수 부분은 2인데 여기서 바로 b값이 얼마다? 마이너스 1이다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고 b값이 마이너스 1로 결정이 되면 다시 왼쪽 식에다가 2a 플러스 2가 얼마다? 4니까 a는 얼마다? 1이다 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. 그래서 복소수 z를 구하시오. 대입해서 z는 얼마다? 1 마이너스 i다 라고 정답을 구할 수가 있겠죠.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는 걸로 하고 복소수의 성질이 왜 그렇게 되는가 궁금한 사람은 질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끝!